툴시 개버드 국가정보국 국장이요, 예, 인도를 방문했습니다. 인도에 도착해서 나렌드라 모디 총리를 만났고요. 또 라지, 라지나트 싱 국방부 장관, 또 아지트 도발 국가안보보좌관과의 회담을 가졌습니다. 안보라인과 회담을 가진 겁니다. 그 참고로 디엔아이 국장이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렸죠. 디엔아이는 지금 미국 정부에 모두 열여덟 개의 첩보 부서가 있는데요. 뭐 씨아이에이부터 시작해서 군에 있는 디아이에이, 뭐 여러 가지 첩보 부서들이 열여덟 개나 된다고 합니다. 근데 각각의 첩보 부서들이 수집한 첩보들을 다 모아서 디엔아이로 보고를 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럼 디엔아이에서는 그 각 부서에서 어, 수거해드린 정보들을 취합해가지고 일일 브리핑을 매일 대통령한테 해주게 돼 있습니다. 이게 이제 디엔아이의 역할입니다. 디엔아이는 그러니까 미국에서 모든 첩보부 부서들 위에 컨트롤 타워라고 이해할 수 있는 조직입니다. 그 수장을 지금 개버드가 맡고 있는 것이고요. 개버드와 인도 장관들은 인도의 시크교 분리주의자들에 대한 우려를 포함해서 방위 및 정보 문제를 논의했다고 합니다. 모디 총리는 이날 엑스에 두 나라는 테러리즘과 싸우고 해상 및 사이버 보안 협력을 강화하는 데 전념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뒤에 보시는 사진도 모디 총리가 엑스에 올려놓은 사진인데요. 이날 이월, 지난 이월 달에 워싱턴 디씨를 방문했을 때 개버드하고 이미 만난 적이 있다라고 합니다. 모디 총리가요. 디엔아이의 인도의 최근 마하쿰브 종교 축제가 열린 프라야그라지에 물이 담긴 꽃병을 선물했다고 합니다. 개버드가 힌두교 바탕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뭐 가족, 가족들이 힌두교도인가 봅니다. 그래서 인도를 방문했을 때 힌두교 철학에 대한 감사를 표했다고 브라이트바트 뉴스가 전했습니다. 싱 국방장관은 개버드와의 회동 후에 뉴델리에서 미국 국가정보국장 툴시 개버드를 만나 기쁘다라는 성명을 내놨습니다. 우리는 방위와 정보 공유를 포함한 광범위한 이슈에 대해 논의했으며 이는 인도 미국 파트너십을 더욱 심화시키는 것을 목표로 했다라고 말합니다. 인도의 엔디티비는 싱과 도발이 모두 개버드와의 대화에서 칼리스탄 테러리스트 문제를 제기했다라고 보도했고요. 여기에는 미국 영토에서 활동하는 반인도 세력에 대한 우려를 구체적으로 언급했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은 인도가 중국하고도 접경이 있다 보니까 물리적으로 충돌이 계속 있고 또 파키스탄하고 오랜 앙숙 아닙니까? 계속해서 충돌이 있는데 이 미국 사회에도 인도계가 있고 파키스탄계가 같이 살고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서로 간에 좀 불편한 일들이 계속 벌어질 수 있는 그런, 예, 그런 이야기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는 있죠. 어찌됐든 개버드는 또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부과 위협에 대해서도 논의했다고 하는데요. 트럼프는 인도를 비롯한 미국 수출품에 관세를 부과하는 다른 국가들이 사월 이일에 상호 관세 인상에 직면할 수 있다고 이미 밝힌 바 있습니다. 인도 같은 경우에는 자국의 산업을 보호해야 된다라는 입장 때문에 미국산 제품에 대해서 상당히 높은 관세를 부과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 대통령도 인도가 부과하고 있는 높은 관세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얘기해 줄 정도였기 때문에 인도 입장에서는 미국이 인도산 제품을 미국으로 가져갈 때 지나치게 높은 세금을 부과할까 봐 지금 잔뜩 긴장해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요. 개버드는 뉴델리와 워싱턴이 관세에 대해서 정상 차원에서 직접 대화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모디 총리하고 트럼프 대통령하고 직접 대화를 한다는 이야기죠. 미국은 인도의 가장 큰 무역 교역국이기도 합니다. 개버드는 월요일 인도의 에이엔아이와의 인터뷰에서 내가 보기에 매우 긍정적인 점은 상식이 있고 좋은 해결책을 찾는 두 지도자가 있다라는 것이다. 이 직접적인 대화는 두 나라의 최고위층에서 이루어지고 있지만 각 장관과 내각 구성원들 사이에서도 이루어지고 있으며 앞으로 나아갈 길이 실제로 어떤 모습인지 정하는 데 중요할 것이다. 자, 이제 최고의 수장들끼리도 회의를 하지만 실무자들 선에서도 회의가 이루어지고 있다. 관세를 볼 때 그들이 부정적인 측면에만 집중하는 것보다는 더 긍정적인 측면으로 보고 있다는 사실이 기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 부분은 한국에서도 좀 배우셔야 될 부분이, 뭐 이미, 이미 한국에 있는 그, 어, 실무 담당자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알고 있을 건데요. 국민 여러분들도 지금 그 부분을, 이 부분을 좀 염두에 두시는 게 좋습니다. 뭐냐면 미국에서 관세 부과하겠다라고 나올 때, 야, 그것이 미칠 부정적인 영향만 생각하면 그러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네. 그럼 뭐 어차피 관세가 나오, 부과가 될 거니까. 그런데 부정적인 건 영향만 생각을 하고 있으면은 진짜 기분만 나빠지고 할 수 있는 것이 점점 없어지는 거죠. 그런데 긍정적인 측면을 따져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적어도 이러하니까 긍정적인 부분이 있을 수 있다라는 그러한 부분들을 놓고 이야기를 하면 얘기가 국면이 달라질 수 있다. 부정적인 건 부정적인 거지만 긍정적인 쪽으로 더 밀고 들어가면 되는 거니까요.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많은 분들이 좀 어, 기억해 주시면 좋겠다는 것. 그리고 이제 어, 툴시 개버드하고 모디 총리하고 이야기할 때 사이버 보안에 대한 이야기가 이루어졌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이버 보안에 대한 이야기가 이루어졌다라고만 이야기가 나오고 구체적으로 어떤 얘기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지금 보도가 나오지를 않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얘기가 주고받아졌는지에 대해서. 근데 인도 같은 경우에도 부정선거 논란이 있었고 특히 미국의 유에스에이아이디로부터 지원금을 받은 조직이 부정선거의 온상이었다라는 지적이 있어 있기 때문에 현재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이야기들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사실은 미국과 인도 간의 이 부정선거 관련한 무엇인가 공동조사라든가 공조라든가 것, 이런 것들이 지금 필요할 수 있는 부분이다. 왜냐하면 인도에서 지금 진행되고, 진행되어져 왔던 부정선거 커넥션에 보면은 조지 소로스의 자금을 받은 팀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이거 아주 국제적입니다. 중국도 당연히 관련이 되어져 있고요. 예. 근데 지금 인도는 원래 전통적으로 중국하고 기-, 앙숙인데 사이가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모디 총리는 중국을 끌어안는 듯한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거든요. 중국에 대해서 포용 정책을 펼칩니다. 왜 그러냐면 경제적으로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포용할 것은 포용하고, 에, 서-, 안보는 안보고 이것을 지금 그림을 그리려고 하는 것인데 그, 그렇다 보니까 애매모호해지는 부분들이 자꾸 생기게 되고요. 중국 사람들은 그거 아주 기가 막히게, 특히 중국 공산당은 기가 막히게 그 틈을 삐집고 들어와가지고 어쨌든 예, 자기네들이 장악을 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 대해서 미국과 인도가 어떻게 공조를 하게 될지에 대해서 저희가 지금 관-, 굉장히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하는데, 예, 정보가 이렇게 많이 흘러나오고 있지는 않아서 저희가 전해드릴 만한 내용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 부분은 좀 안타깝습니다. 어찌됐든 어, 인도와 미국 간의 관계도 지금, 어, 한국 입장에서는 계속 지켜보아야 할, 어, 것이다. 지금 미국 내에서 인도계의 도약이 엄청납니다. 예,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아실 거죠. 예, 특히 아이티 분야에서 이 인도계의 도약은 뭐 도약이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 이미, 어, 실리콘밸리는 인도계가 꽉 쥐고 있다라고 봐야 될 정도이고, 지금 정계에도 인도계 진출이 뭐 굉장히 예, 눈에 띄게 두드러져 있는 그러한 상황. 예, 그렇기 때문에 인도와 미국이 어떤 관계를 가지느냐 하는 부분은 한국이 상당히 좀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사실은 한국이 또 인도와 또 신경, 어, 같, 뭡니까? 어, 같은 인도태평양 전선을 구축하는 동맹국가의 개념으로 인도를 좀 바라보고 접근할 필요가 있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긴 하다. 뭐 지금까지 인도하고 한국이 관계가 나쁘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근데 인도와 한국 간의 관계도 좀 더 깊이를 가지는 관계로 발전해야 할 것인데, 근데 이미, 이미 중국 공산당의 마수가 뻗쳐 있는 상황에서는 커넥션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한국, 인도 간에 예, 중국, 중국이 중간에 걸쳐 있는 커넥션은 이미 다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중국의 마수가 뻗쳐져 있지 않은 순수한 자유민주주의 가치를 가지고 연결될 수 있는 그러한 커넥션은 지금 딱히 있는가라고 얘기할 때 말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 또 그런 부분도 상당히 좀, 어, 필요한 것이 되겠다. 어, 인도 자체 내에서 자유민주주의 질서를 이야기하는 것이 사실 또 쉽지가 않은 부분도 있기는 있습니다. 사회구조, 역사 뭐 이런 것 때문에. 뭐 그렇-, 그렇지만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도라는, 어, 이 존재에 대해서 한국이 항상, 어, 대비하고 있어야 한다라는 말씀은 꼭 드리고 싶습니다.